주께서 은혜 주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3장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때에 세례 요한이 이르러 유대 광야에서 전파하여 말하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였으니 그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자라 일러서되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라 하였느니라. 이 요한은 낙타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음식은 메뚜기와 석청이었더라. 이때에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요단강 사방에서 다 그에게 나와 자기들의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니 요한이 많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세례 베푸는 대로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나는 너희로 회개하게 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이때에 예수께서 갈릴리로부터 요단강에 이르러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려 하시니 요한이 말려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세례 요한이 세례를 베푸는데 예수님께서 오셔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는 장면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근거로 회개의 세례라는 제목으로 은혜 받으려 합니다. 먼저 요한의 세례는 회개의 세례라는 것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2절에서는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또 11절 말씀에서도 나는 너희로 회개하게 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푼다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도 처음 사역 시작하실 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들 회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회개가 뭐예요? 회개는 단지 감정적인 뉘우침, 그것만이 회개가 아닙니다. 회개라는 것은 길의 문제예요. 길. 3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라. 회개란 감정적인 뉘우침의 문제만은 아니에요. 회개라는 것은 길의 문제입니다. 3절 말씀처럼 주의 길을 준비하는 것이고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길이라는 것은 또 뭡니까? 길이라는 것은 어떤 목적지에 가기 위한 통로인 거죠. 그 길 자체가 목적은 아니에요. 그래서 그 길을 통하여서 어디까지 가는 겁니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천국을 향하여서 나아가는 길, 그 길로 나아가는 것이 회개예요. 만약에 지금 우리가 이 세상을 향하여서 나아가고 있다면 세상을 향한 길이 아니라 천국을 향한 길로 나아갈 때, 그 길로 바꾸어 탈 때 그것을 회개라고 합니다. 결국 회개라는 것은 이 세상을 향한 우리의 삶의 방향성이 천국을 향한 삶의 방향성으로 돌이키는 것이 회개인 줄 믿습니다. 두 번째, 회개는 그에 합당한 열매가 있어야 합니다. 8절 말씀 보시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말로는 회개한다고 해요. 그런데 실제 삶의 방향성은 여전히 세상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어요. 말로는 천국을 바라본다고 합니다. 그러나 여전히 우리의 가치관은 세상으로 가득 차 있어요. 그러면 회개 아니라는 말입니다. 회개라는 것은 그 회개에 열매를 맺어야지 진정한 회개입니다. 1장에서 예수님의 이름을 배웠어요. 이름은 참 중요해요. 우리의 이름은 뭡니까? 우리는 우리의 이름에 합당한 삶을 살고 있나요? 성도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목사로서, 목사답게, 성도답게 그렇게 살고 있느냐는 말이에요.
이름에 합당한, 회개에 합당한 열매 맺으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예수님 세례를 받으셨어요. 왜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셨을까요? 이 모든 의를 이루기 위하여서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15절에서 말씀합니다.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예수님이 요한의 회개의 세례를 받으시는 것은 예수님 자신을 위해서 그렇게 세례 받으신 거 아닙니다. 예수님은 회개할 필요가 없으신 분이에요. 그러나 모든 의를 이루기 위하여서, 그리고 우리 모두의 덕을 세우기 위하여서 그렇게 세례를 받으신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의를 이루고 세상에 덕을 세워 나갈 때에 성령을 우리에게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우리를 인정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그로 말미암아서 모든 의를 이루고 덕을 세울 때 성령을 부어주시고 우리를 의롭다 칭해 주시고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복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